5번 매트 14번 경기 백경렬 선수 대 김준욱 선수.
잘하는 거, 잘하는 거. 하나, 천천히, 천천히. 싸고, 나이스. 내려가요, 내려가요. 끝까지 잡고, 끝까지 잡고. 오케이, 안 넘어가게, 안 넘어가게, 안 넘어가게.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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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백 잡아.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올라타라 그냥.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백 안 잡히게, 오케이. 잘 돌았다. 오케이, 잘 돌고, 돌고, nice, nice, nice. 몸 잡고. 그리고 약간 쉬어도 돼요.
왼쪽 다리 잡고.
끝까지,
다 됐다, 다 됐다, 다 됐다. 오른쪽 다리 잡고.
다리 계속 숙이세요. 목 잡고, 오케이. 그렇지. 얼굴 숙이고.
자, 천천히 숨 한번 고르고. 겨드랑이, 겨드랑이 막아. 다리 조심, 다리 조심. 다리 파는 거 조심.
호흡하시면서 다리 천천히.
겨드랑이 타이트하게 잡아.
호흡하고 심호흡 크게 하고. 지금처럼 해. 그림 잘 잡고.
다리 계속 압박 주면서 천천히. 다리 판다, 다리 판다.
준아, 어깨 잘 잡고. 그래, 잘 흔들어. 손을 잡고 너무 막혀 있으면 흔들어도 돼.
이거 5번 매트 가야 된다.
오케이, 나이스, 좋네, 좋네. 침착하게. 시간은 많다.
바지기 짜와, 바지기.
바지, 오케이, 열렸다, 열렸다.
잘 위아래 바로 치면 잘 흔들어.
끝까지.
지금 좋다. 밀었다가 상대 뒤로 빼니까 상대 엉덩이 쪽으로 밀었다가 당겼다가 오케이, 한 번씩 더 뛰어. 지금 해. 한 번씩 더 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다시 계속해. 오케이.
안마 조심, 안마 조심.
다시 해. 계속 다시 close 가서 세팅하고. 아, 무릎 안 박히게 close 가서 다시 계속 지금 그거 계속 천천히 하면 돼.
박으세요, 계속 박으세요.
준호 arm drag도 괜찮다. 상대 몸 많이 안 풀렸네.
그렇지. 됐다.
머리 잡고, 머리 잡고.
목부터 죽여, 목부터.
끝까지 해. 한 번 나오면 된다. 다리 잘 잡고 골반 오른손 잘 밀어. 오른손 잘 밀어.
기억하세요.
점수 없어.
머리 죽이고 다리만 살금 살금 살금. 상대 풀 된다.
준호 몸 잘 들고 그래 그래 올라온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다. 자, 천천히.
준호
일단 잘 포지션부터 잡고.
계속 누르세요. 머리
끝까지 해봐 이거.
팔 올라온다, 팔 올라온다, 팔 올라온다.
끌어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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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내려. 밀어내, 밀어내, 밀어, 밀어, 밀어. 네가 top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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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그래, 그래, 그래.
나이스.
탑에서 해라. 너 유지해. 뒤에 따라가.
훅 조심, 훅 조심. 오케이, 나이스. 됐다, 됐다.
1분 30초. 개한다. 잘 잡고 1분 30초. 할 수 있다.
이기고 있다, 이기고 있다.
마운트까지 바로 해봐봐.
아직 시간 남았다. 1분, 1분.
한재수 선수,
아직 못
한김지상 선수 4번 매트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김지상 선수 지금 바로 4번 매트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박호범 선수 지금 바로 3번 매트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박호범 선수 지금 바로 3번 매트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방송에 나가는 5분 안에 해당 매트에 안 오시 실격 처리됩니다.
해야 돼, 해야 돼. 해. 팔 죽이고.
가드 잡고 있어. 가드 잡고 있어.
그렇지.
밀어내고 close 잡아. 안 뚫리면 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잡고 있어. 잡고 있어.
호흡하시고 천천히.
경기 번호 및 시간은 웹사이트에서 실시간 확인 가능하니 선수분들께서는 잘 확인해서 해당 시합 시간에 바로 매트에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머리 뒤부터 붙여주세요. 어깨부터.